내가 화장하면 제사 안 지내도 된다 이 얘기했다가 뭔 소리냐고 뭐 사람들이 하는 사람 많거든. 조선시대 때 화장을 하잖아요. 그러면 법률로 다스립니다. 조선시대는 화장이 없습니다. 어, 승려들만 화장했지 일반인 화장 없습니다. 유교가 화장했을 것 같아? 위패를 불태웠다고 사형당하는 거야. 신위를 불태웠다고 사형당해. 조선시대 때. 예. 사람 시신을 태워서가 아니고 시신을, 위패, 신위 그거 태웠다고 사형당한다니까? 그런 시절에 무슨 놈 화장이야. 그건 제사하고는 정면 충돌하는 룰이에요. 어, 그건 완전 정면 충돌 룰이에요. 어, 그래서 불가능한 얘기예요. 어, 그래서 뭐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게 다 알 수 있는 이제 그게 만약에 가능했으면 그러면 불교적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고려시대까지는 화장을 많이 하셨거든. 예? 고려시대까지는 신라시대, 그다음에 통일신라시대, 고려시대까지 화장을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왜 유교가 집권하면서 갑자기 화장이 싹 없어지는지를 생각해야 돼. 제사하고 충돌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은 매장하고 제사 지내고 어떤 사람은 화장하고 제사 지내고 했을 거야. 그러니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. 상식적으로.